생가죽으로 가죽 소파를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 작은 실수도 치명적인 극한의 작업 현장.
황산이다 다 땅을 그냥 파버려 이거.
가죽 세척과 털 제거, 염색 등 거쳐야 하는 공정만 오십여 가지. 수십 명의 손을 거쳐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부드러운 소가죽이 완성된다. 가죽 소파 뒤에 숨은 땀과 인내의 시간. 안락한 소파를 위해 자신을 헌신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경기도의 한 소파 공장. 이른 아침부터 노련한 목공 소리가 들려온다. 소파는 목재를 재단하는 일에서부터 시작된다. 온몸에 달라붙는 톱밥들. 작업 현장에 마치 눈발이 날리는 듯하다. 톱밥은 작업 내내 이들을 따라다닌다.
틀 부분이에요, 틀. 틀 만들고 틀 작업이에요.
아, 요, 요게 지금 소파 틀이에요, 이게?
소파 틀은 소파의 뼈대라 할 수 있다. 내구성이 강한 소파가 되려면 단단하면서도 나뭇결이 고운 목재를 사용해야 한다.
요 목조 작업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정확성이 정확성.
정확성. 아, 뭐, 이 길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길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 치수가 정해져 있어요.
찍어내는 물건이 아니라 일일이 사람 손으로 해야 하는 일. 단 일 센티미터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틀을 짜야 한다. 그 시각 다른 작업장에서는 소파에 씌울 가죽이 만들어지고 있다. 다양한 소파의 종류가 있지만 최고로 치는 것은 천연 가죽 소파다.
가죽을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해, 이게.
네?
빳빳한 거를 가죽을 부드럽게 이렇게 돌려갖고 시간 타임을 해요.
아, 아,
열 시간이 넘는 동안 기계 안에서 숙성된 가죽은 반들반들 윤이 난다.
저마다 다양한 색상과 무늬로 이제 막 태어난 소가죽. 질긴 가죽은 하나씩 떼내기도 쉽지 않다.
꺼내기가 쉽지가 않은가 봐요.
예.
왜 그래요?
이게 꼬이니까요. 이거 꼬이면은 이게 자꾸 돌려가지고 빼내야 됩니다.
빨래방을 연상시키는 가죽 작업장. 가죽은 다룰 때도 한 장 한 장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 작은 손톱 자국도 고가의 가죽에 흠집을 낼 수 있기 때문이다.
가죽이 들어가는 거는 일이 힘들다고 이게 배가 배로 더 힘들어 이게 이제 일하기가.
이게 국내산, 국내산 한우입니다. 한우 가죽이에요.
생가죽은 부패를 막기 위해서 신속하게 천일염으로 염장을 한 뒤 이곳에 보내진다.
소파 만드는데 한우 가죽이 들어가요?
그렇죠. 한우가 그래도 우리 안에 길러서 뭐 상처가 없고 그래서 제일 에이 등급이 제일 많이 나오는 원자.
아니 올리지 마. 이게 뭐야 이게 이를.
드디어 가죽이 소파로 다시 태어나다.